안녕하세요. 야당을 연출한 황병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비가 오는데 이렇게 야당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영화 야당에서 야당 이강수 역할을 맡았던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들 이 관이 정말 큰 관이라고 들었는데 정말 저 뒤까지 빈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뒷자리까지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관에 대략 한 5만여 명의 관객분들 계신 것 같은데 이렇게 <laughs> 이제 힘들게 죄송합니다. 네. 비도 오는 날 이렇게 찾아주신 5만여 명의 관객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비도 오는데 영화 재밌게 보셨으니까 집에 가서 부침개 꼭 드십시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엄수진 역의 채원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날씨가 좋지 않은 상황임에도 이렇게 5만 분이요? 5만 분이나 이렇게 저희 영화를 찾아주시고 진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인원이 너무 많아서 떨리는데요. <laughs> 영화 혹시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널리 널리 이거 오늘 팬분한테 받은 스티커인데요. 외계인 침공 시 야당 안 본 사람이 먼저 잡아먹힌다라고 적혀 있어요. 주변 분들 잡아먹히지 않게 널리 널리 입소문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행복한 휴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에서 안타깝게 숨진 창락입니다. 수진이랑 같이 죽은 임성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지 않은 날씨에, 전 비 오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좋지 않은 날씨에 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보셨으니까 다 좋은 일들 가득하시길 전 믿고 있고 좋은 이야기들 많이 많이 전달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나쁜 짓 하다가 안타깝게 칼에 맞아 죽은 염태수 역을 맡은 유성주입니다. 비 오시는데 오시는다고 고생 많으셨는데 나가실 때는 비가 그쳐 있습니다. 그래서 야당을 보러 오신 분의 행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박해준입니다. 아, 저는 이제 <laughs> 딴소리 하려고 5만 분의 관객분들이 오셨다길래 정말 머릿속에 5만 가지 생각이 다 드네요. 네. 아, 오, 어디까지 내려가나 한번 봅시다. 네. <clears throat> 어쨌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정말 진짜, 야, 매번 관에 갈 때마다 이렇게 관객분들이 꽉 채워주셔가지고, 야, 진짜 어떻게 된 일인지 좀 어리둥절하기도 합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감사한 마음에 우리 저희 <clears throat> 이 보틀인데요. 아이스 보틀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시원한 거, 이제 여름이 오는데 시원한 거 담아서 드시면 좋을 것 같은 보틀을 여기 조그만 사인도 돼 있다고 하는데, 예, 5개밖에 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5개 맞죠? 6개인가? 네네. 저희 하나씩 다는 못 드리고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대한 많은